지난 한 주 엠카를 가장 뜨겁게 달군 무대 엠카픽, 팬들도 pick, 엠카PICK 스테이지. 과연 사월 첫째 주 엠카픽 스테이지를 차지할 주인공은 니쥬 Love Long. Heartless로 국내 데뷔 후 일 년 오 개월 만에 한국 출격. 이번엔 사랑을 표현한 키치한 안무로 시선 강타. 팀 시너지를 극대화한 퍼포먼스까지 더해져 팬들의 기대에 부응했다. 그 결과 폭발적인 반응을 얻어 엠카픽 투표와 무대 조회수 모두 일 위에 등극. 니쥬 Love Long, 사월의 엠카픽 스테이지 첫 번째 후보 등록.